쭈빼기.
꽃님들 꽃다 꽃다. <laughs> 꽃님들 오늘 폭염주의보예요. 진상이 미쳤어요. 더워가지고. 폭염주의보에도 불구하고 꽃진상이는 바이크를 탑니다. 왜냐? 난 진상이니까. 꽃님들, 저의 새로운 남자친구를 또 소개합니다. 짜잔! 로드 글라이드 스페셜입니다. 스페셜! 어머, 도대체 꽃진상이는 남자친구가 몇 명인 거니? 어? 한 100명 되겠다. 100명 되겠어. 다 내복이야. 부산 할리데이비슨 관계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, 또 아이 뭐 또 황소 한 마리가 또 왔어. 어? 황소 한 마리 또 잡아왔어. 와, 이 뭐야? 뭐 이리 커? 어? 또 댓글 달리겠구만. 꽃진상이 안 보인다고. 어? 와, 이 폭염에 타야지, 타야지. 우리 꽃님들을 위해서 타야죠. 아, 멋있다. 근데 아, 지난번에 제가 에이 뭐 내가 스트리트 글라이드 탔었잖아. 에이 뭐 스글도 탔는데 뭐 스글에 비하면 껌이지. 스글은 요 앞에 페어링 더 이렇게 높았었잖아요. 에이, 나 스글도 탄 여자야. 스글에 비하면. 아이고, 그 뭐였지? 하도 많이 타가지고 이름도 이제 못 외우겠어. 로드킹 스페셜. 어? 로드킹 스페셜. 고아이랑 비슷해. 고아이랑 비슷해. 어. 로드킹 스페셜이랑 비슷한데 걔는 이게 없었어 앞에. 어! 나 이거 알아. 로브 마운트 방식. 아, 나 그거 알아. 이제 알아. <laughs> 그거 하나 안다. 이제 그거 하나 안다. 그거 하나 알고. 와. 아따, 멋있네. 어! 그래. 요거 라이트, 라이트. 그래. LED 라이트 두 개. 그래, 그래. 요거 있고. 응? 아, 그래, 그래. 어. 그지? 자, 할리는 이거 시동. 이 시동 요 맛이야. 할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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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리. 그리고 요 스러트 땡길 때.
요 느낌, 요 느낌, 요 느낌, 요 느낌, 요 느낌. 어? 그렇죠. 그리고 요것도 분명히 hold가 될 것 같은데? 그죠? 얘 hold 되는 거고. 그리고 요거 사운드 분명히 빵빵 할 테고, 요거 뭐 내비게이션 되고, 뭐, 아, 나 그거 알아. 이거 여기 뭐 핸드폰 넣고 핸드폰이랑 뭐 이런 거 나 내 또 본 거 있다? 나 본 거 있다? 공부했다? <laughs> 핸드폰이랑 뭐 연결해서 내 핸드폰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? 나 본 거 있다? 공부했다 나름.
아, 안 돼!
조금. <laughs> 야, 암튼 손님들 뭐 내가 알간? <laughs> 내가 알간? <laughs> 내가 지식이 얼마나 짧은데. <laughs> 오늘도 열심히 타보도록 할게. 슈!
She said I'm in the eye of a hurricane. It's just the fever wearing out. Well, my heart's a tidal wave. I'm tired of feeling that someone's got a hold on me. Yeah, I can feel it in my bones. I left my kiss in her letterbox, waiting for the urge to slow this down. Well, my heart's a tidal wave, and I'm tired of feeling that someone's got a hold on me. Yeah, I can feel it in my bones. Someone's got a hold on me. Yeah, I can feel it in my bones. Ooh.
Someone's got a hold on me, yeah. I can feel it in my bones. Someone's got a hold on me, and I can't hold on. She said I'm in the eye of a hurricane. It's just the fever wearing out. Well, my heart's a tidal wave. I'm tired of feeling that someone's got a hold on me. Yeah, I can feel it in my bones. I left my kiss in her letterbox, waiting for the urge to slow this down. But my heart's a tidal wave, and I'm tired of feeling that someone's got a hold on me. Yeah, I can feel it in my bones. Someone's got a hold on me. Yeah, I can feel it in my bones. Ooh.
꽃님들, 저의 남자친구 어떠셨어요? 오늘 가장 더운 날이었다고. 제가 타본 로드글라이드 스페셜은요, 일단 스트리트 글라이드보다는 얘는 여기 페어링이 너무 높았잖아. 너무 높아서 나 이마밖에 안 보였잖아. 꽃진상이 <laughs> 이마밖에 안 보였잖아. 그리고 이 페어링이랑 핸들이 붙어 있었었잖아. 근데 얘는 지금 따로 놀기 때문에 아무래도 운전 조작하는데 훨씬 쉬웠고요. 이렇게 단신인 아담한 여성분들도 충분히 탈 수 있다는 거. <laughs> 역시 이렇게 또 새 차를, 신상을 소개해 주신 부산 할리데이비슨 관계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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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입니다.